양파와 마늘 심기를 끝으로 농한기를 맞이했어요. 그동안에 뵙고 싶었던 분들을 찾아 전국 일주에 나섭니다. 마침 비가 오네요. 비가 와도 목적이 있으면 가야지요.
잠시 후 고속도로 입구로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톨게이트입니다.
여기가 이제 서청주 톨게이트예요.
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 이어서 약 350m 전방에서 오른쪽 도로입니다. 고속도로 구간입니다. 전좌석 안전장치 착용을 확인하십시오.
중부고속도로죠.
주변 속도를 조심해 주십시오.
1차 목적지는 성주예요. 낯선 고장의 여행은 어려서나 나이를 지그시 먹은 지금이나 마찬가지 설렘이죠. 미지의 세계는 동굴 속을 가는 것과 마찬가지죠. 영원한 미지의 세계냐? 그것만도 아니에요. 동굴을 빠져나오면 환한 곳이 나오듯이 마찬가지. 이제 도착한 곳이 이제 성주보건소였어요. 1시간 반 정도 걸렸고요. 먼저 도착해서 주변 경관을 살폈죠. 겨울에 노니는 그 오리떼들 참 평화로워 보였어요. 이곳이 바로 그 성박숲의 그 왕버드나무였어요. 수백 년 된 건데 참 보기가 좋았어요. 이곳을 거닐면서 영상에다 담았지요. 이 시선을 끄는 이유가 있었더라고요. 가만히 봤더니 그 모두 일련 번호를 그 부여받은 천연기념물들이었어요. 그리고 왕버드나무가 사실 귀하지요. 지구온난화로 인해 가지고 점점 좀 없어져 간대요. 그래서 이 바닥에는 이제 맥문동이 쫙 깔려 있더라고요. 근데 참 꽃이 필 때는 정말 아름답겠어요. 그래서 여기를 거닐면서 영상에다 담았죠.
아쉬운 점은 새끼 묘목을 왜 안 심어 놓는지. 이들이 다 죽어가고 있는데 죽고 나면 아무것도 없잖아요. 새끼 묘목을 심어 놓으면은 다시 왕버드나무는 2세로 3세로 해서 계속 명맥을 유지할 수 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남더라고요. 드디어 숨이 그녀를 찾았어요. 성주군 보건소였어요. 이날 뭐 행사가 있나 봐요. 들어가 봤죠. 우리 마을 건강 파트너 성과대회였어요. 시상도 하고 뭐 여러 분야별로 참 보기 좋았어요. 제가 간 이유는 이제 응징용 농산물을 싣고 다니면서 였었죠. 전국 투어요. 행사 다 마치고 저는 그게 남아서 경내를 돌아다니면서 더 영상에 담기로 했어요. 언제 또 보겠어요? 이렇게 밑동이죠. 이끼 낀 것이 그동안의 그 세월을 말해주시죠. 수백 년 된 나무들. 참. 55-38호 이 왕버드나무를 끝으로 성주 여행은 마쳤죠. 이쪽은 모두 그 참외하우스네요. 열심히들 일하시는 모습이 참 보기 좋았어요. 다시 길을 재촉해서 대구로 내려갑니다. 목적은 위대한 발명가죠. 예초기 장착 부속품을 특허를 내신 대원 인더스트리의 박재학 대표님을 만나기 위함이 주 목적이었죠. 차 한잔을 나누면서 한 30분 정도 대화를 나눈 끝에 다시 또 헤어졌어요. 대구로 내려갔죠. 낚시의 전설 해심 송창섭님과를 만남이었죠. 한 5분 정도 만나고 다시 좌표로 이제 186km 떨어진 군산을 입력하고 들판도 언덕도 터널도 지나고 하다 보니까 몇 시간이 걸렸죠. 벌써 함양휴게소 들렸을 때는 어둠이 물들고 있었어요.
3시간을 달려 도착한 곳이 진우상이었지요. 저런 문구를 써붙이니 장사가 되냐고요. 환경연합 공동대표 남대진 작가님이시죠. 2년 만에 다시 찾은 해물포차였어요. 그래서 저녁을 먹었죠. 남 작가님, 이진우 교수님, 영화 감독님이셨죠. 옆에 좌로부터 나하고 남 작가님, 그리고 박운호님, 고두영님은 바빠서 이제 못 오셨어요. 그래서 다 모이지 못하고 우리끼리 그냥 저녁 먹고 술도 한 잔씩 하고, 이진호님께서 이제 잠자리를 제공해 주셔서 편히 쉬었어요. 이튿날 아침이죠. 군산 공설시장이고요. 요 맞은편 이제 신영동 시장, 신영시장이죠. 여기 같은 방향에 이제 공설주차장 엄청 넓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아침을 먹은 그 항구식당, 아주 유명한 맛집이에요. 그런 다음에 이제 헤어졌어요. 각자 바쁘니까. 군산 수산 종합어시장에서 매출 좀 올려줬죠. 그리고 이곳이 이제 군산 장안간 연결도로 참 멋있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2시간의 길을 달려 남원의 매제네 집으로 향했죠. 그렇죠. 계곡이 보기 좋아서 또 가다가 또 몇 군데 사진 좀 찍고, 이쪽에 이제 대나무가 많잖아요. 지리산 자락 마을이죠. 여기서 이제 아담한 곳도 많고 몇 커트 이렇게 담아봤어요. 걸어가면서 그 매제네 집에 들렸었죠. 매제네 집에서 1시간 정도 만남도 잠시 이제 귀환길에 올라야 했죠. 군산에서 남원까지는 페이스북으로, 남원에서 청주까지는 유튜브로 실시간 스트리밍을 하면서 왔어요.